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혼자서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은 반드시 함께 합력해서 협력해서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마음이 돼서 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집안의 일도 가족들 간에서 또 식구끼리, 식구 안에서도 한 마음이 돼서 한 뜻으로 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협동해야 돼요. 교회에서 마찬가지고 직장에서 마찬가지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해야 됩니다. 그 팀워크라고 해요. 팀워크. 예, 그런데 그 모이는 사람들, 함께 모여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협력을 해야 되는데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core group이 필요합니다. Core group. Core group은 누가 core group이 되냐 하면 이 사람들의 모임, 한 마음이 돼서 가는 그 그룹이 함께 설정해 놓은, set up해 놓은 direction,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을 확고하게 support하는 사람들이 바로 core group입니다. 그러니까 한 그룹 안에 core group이 또 있는 거예요. 근데 그 core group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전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무엇이 그것을 결정해요? 이 그룹이 같은 방향을 한 마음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core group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core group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확고하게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이 세상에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core group이 되는 겁니다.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룹, 우리 교회가 방향이 있잖아요. 우리 교회는 어떤 방향이에요? 목회자와 평신도가 한 동역자가 되어서 함께 그 양육의 사역을 감당해가는 교회잖아요. 이게 뭐예요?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 1대1 양육이 있어야 되고 또 제자 훈련이 있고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당연히 주일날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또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인데 특별히 우리 교회는요, 소그룹 모임, 또 1대1 양육, 제자훈련, 목장 모임, 이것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누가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한 마음이 돼서, 한 마음이 돼서 서로가 서로를 양육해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삶의 그런 고민들과 어려움들을 함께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공감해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 힘이 되어줘서 예수 제자가 되어 또 다른 사람, 또 새로 믿은 사람들을 또 제자 삼고 양육하는 그런 방향이 우리 교회 방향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담임 목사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한 마음이 돼서 해야 할 일들이잖아요. 그 한 마음이 된 사람들이 함께 그룹을 이루어서 한 마음이 되어서 힘을 합쳐서 그 사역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엘리야 또 엘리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팀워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불러 모으시는지를 우리가 보고 그것을 교훈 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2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샘이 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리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아멘. 자, 엘리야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예, 엘리야는 지금 도망자의 신세입니다. 누구로부터요? 아합 왕, 또 그의 아내 왕비, 이 왕비 이세벨의 그 쫓김을 당해서 도망치고 있습니다. 잡히면 내가 죽일 거다 그렇게 선포하고 쫓아오고 있어요. 왜요? 예, 엘리야가 그 바알을 섬기던 자들, 그 사람들과 대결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제단을 쌓고 물을 부어서 하나님의 불이 임함으로써 그 바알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을 무찔렀습니다. 잡아다 다 죽였어요. 그 얘기를 들은 이세벨 왕비가 엘리야를 내가 잡으면 그 잡는 날에는 내가 다 너가 죽인 선지자들처럼 그렇게 되리라 그렇게 하고 쫓아다닌 겁니다. 엘리야가 도망쳤어요. 사막으로 도망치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40주 40야 40일 동안 도망 다녔습니다. 도망다니다 하나님께서 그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 선지자를 찾으시고 그에게 먹이십니다. 살리십니다. 그리고 오늘 읽으신 이 본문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지나가시는데요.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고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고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자, 이런 불이 있은 후에 아주 세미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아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야야, 네가 여기 어찌 있느냐 라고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주여, 이스라엘 자손들이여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요, 하나님의 제단을 헐고요, 칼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수없이 죽였습니다. 그래서 저만 남았습니다. 그들이 저의 생명을 찾아 뺏으려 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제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때 여기에서 느끼는 엘리야의 감정은 어때요? 엘리야가 지금 우울합니다. 우울증이요. 우울증에 걸리면 어떻게 해요? 모든 게 만사가 피곤해요. 하고 싶지 않아요. 무기력합니다. 무기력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지쳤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어떤 일을, 큰 일을, 귀한 일을 성공적으로 치르고 나서 만사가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게 당연한 거예요. 에너지를 많이 썼으니까요. 그런데다가 지금 엘리야는요, 죽음의 위기까지 몰리면서, 예, 악한 사람들이, 군사들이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이리 쫓고 저리 쫓고 엘리야는 이리 도망가고 저리 도망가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 아휴, 내가 이게 살 의미가 있나? 그렇잖아요. 얼마 전에 대승리를 거두고 대승을 거두고 신나게 즐겁게 승전보를 울렸는데, 아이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엘리야가 우울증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울한 엘리야를 찾아 힘을 주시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십시오. 너는 이제 다메섹으로 가라. 다메섹으로 가. 그리고 뭘 하라고 하냐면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의 뒤를 이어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요, 다시 힘을 느끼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동역자입니다. 동역자. 동역자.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하는 사람은 우리에게 언제나 힘과 능력이 되는 거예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지쳤을 때, 번아웃 되려고 할 때, 만사가 피곤하고 무기력할 때, 여러분이 찾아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고요. 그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동역자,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에요. 자, 사람입니다. 사람. 1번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 목숨을 걸고 헌신하는 사람들이에요. 보세요. 하사엘이 싸우다가 지면 예후가 싸워질 거고, 예후가 싸우다가 지면 엘리사가 싸워서 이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승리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요, 동역자인데 이 동역자들은 헌신하는 헌신자들이에요. 헌신자들이에요. 어느 정도로 헌신을 하는 사람이냐면요, 목숨을 걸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들입니다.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들. 정말 하나님을 똑바로 믿고 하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헌신자라고 해요. 무조건 맹목적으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목숨까지 거는 사람이에요. 이게 헌신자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몇 명을 세우신다고요? 그런 사람을 7,000명이나 세운대요. 7,000명. 우리가 주님의 교회, 우리 교회 안에 단 몇 명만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철저히 사랑하는 사람, 그런 헌신자인 동역자들이 함께 한 마음이 된다면 우리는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지칠 수가 없어요. 잠시 지쳤다가도 다시 능력을 또 마음의 힘을 회복하는 줄 믿습니다. 자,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에요? 여기 나옵니다. 자, 엘리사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자, 지금 사람들과 함께 협동하여 밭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자, 그가 12결의소를 앞세워 밭을 가는데 이 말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밭을 간다, 밭일을 하고 있다, 그 뜻입니다. 12결의소와 함께 있었어요. 사람은요, 함께 동역하고 함께 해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엘리사는 협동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콜링을 선포합니다. 어떻게 해요? 겉옷을 그 위에 던졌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벗어서 엘리사에게 던졌어요. 자, 이게 무슨 사인이에요? 자, 이제 내가 할 일을 너에게 맡길 거야 라는 뜻입니다. 제가 예전에 꿈인지 생신지 모를 일종의 비전, 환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시는데요. 하얀 가운이에요. 의사 가운 같아요. 그 가운을 누군가가 저에게 벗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받아서 입었어요. 예, 받아서 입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입었을 때, 아, 내가 얼마 후에 새로운 사명을 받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얼마 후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가 이렇게 주님의 교회로 왔잖아요. 저는요, 지금 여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겉옷을 그 위에 던졌다는 것을 보면서요, 그때를 생각해요. 이것은 분명 새로운 소명의 부르심입니다. 틀림없습니다. 부르세요. 부르실 때 엘리사는 어떻게 했어요? 자, 제가 잠깐 제 부모와 입 맞추게 하시고 그러면 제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집으로 가서 뭘 했냐면요, 부모와 입맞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사르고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엘리야를 따랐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뭐예요? 본인이 전에 했던 모든 일들을 다 버렸다는 겁니다. 전에 했던 일을 버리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신 새로운 콜링, 소명, 새로운 소명에 이제 헌신하기로 결단하는 겁니다. 헌신자는요, 결단력이 필요한 거예요. 결단력이 필요해요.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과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결단이 필요하고요. 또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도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지쳤던 에너지가 다 소진되고 우울증에 빠지고 만사가 귀찮고 피곤하고 무기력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다시 새로 부르시는 장면이죠. 그러면서 그에게 힘을 주는 것, 첫 번째, 함께했던 동역자들이에요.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이 그냥 헌신자들이 아니라 코어 그룹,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고 자기 인생들을 바친 사람들, 그냥 동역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요? 헌신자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됨으로써 이제 엘리야는 다시 힘을 얻고 다시 벌떡 일어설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도요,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있어요. 항상 우리에게 에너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럴 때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동역자들을 만나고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근데 그냥 동역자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된 사람들이요. 그랬을 때 우리는 다시 회복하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소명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힘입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힘이에요. 자, 저와 여러분이요, 그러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동역자가 되어야 되는데 어떤 동역자요? 헌신하는 동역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헌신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랬을 때 누군가가 힘에 겨워서 만사가 힘들어지고 무기력해졌을 때 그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또 능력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동역자로서 헌신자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동역자가 되고 헌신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힘들 때 또 누군가가 우리에게 동역자가 또 헌신자가 되어 우리에게 또 힘은 새로운 새로운 힘을 얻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들로 인해 서로가 또 나와 또 그들로 인해 서로가 항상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되 용기를 얻고 또 자긍심 또 so proud한 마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어제 20주년 우리 주님의 교회 20주년 예배가 있었습니다. 전도 예배에서 우리가 그렇게 동역자가 되어 헌신하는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전도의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생전 한 번도 교회를 다녀보지 않았던 자매가 우리 교회에 와서 그 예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일이 천국잔치가 되었습니다. 어제 예배가 천국잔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이 일로 함께 기뻐하는 코어 그룹들이 더욱더 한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 우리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 영혼을 구령하는 천국잔치의 사역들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먼저 이 말씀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동역자, 헌신자가 되기를 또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미국을 위해서 11월에 있을 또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과 또 국회의원들, 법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세계적으로 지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루속히 끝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특별히 우리 북한 땅이 하루속히 개방되어서 복음이 마음껏 들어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또 어제 새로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영접한 그 자매가 앞으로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그 삶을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시되 그로 인해 가정이 변화되고 아름답게 변화되고 사랑이 넘치는 인생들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시고, 각자 서로를 위해서 생각나시는 분들마다 중보하며 함께 기도하는 그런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